아프리카티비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인기 BJ 철구가 경솔한 발언으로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지난 삼 일 진행한 아프리카티비 라이브 방송에서 BJ 예교용은 철구에게 홍록기를 닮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철구는 아니 박지선은 꺼지세요라며 고 박지선을 언급했습니다. 시청자들이 이를 지적하자 철구는 홍록기 닮았다고 해서 그랬다. 대한민국 특성상 휩쓸리기 쉽다. 박지선 말한 거 아니다. 박미선 말한 거다고 반박해 논란은 더해졌습니다. 외모 비하를 목적으로 실명을 언급한 것에 많은 이들이 불쾌감을 표한 것입니다. 사 일 박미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누구세요? 내 외모 지적하기 전에 거울부터 보고 얘기하시죠. 살다가 별일을 다 겪네. 생각하고 얘기하라고 뇌가 있는 겁니다라며 철구의 발언에 분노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이 개그맨 개그우먼들 남 외모 까는 걸로 웃기는 거 잘하지 않나요? 이렇게 발끈하시는 것도 웃기네요 라고 지적하자 잘 모르는 사람한테 함부로 하는 건 안 합니다고 박미선은 직접 반박하며 분노했습니다. 홍록기 역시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아침부터 부재중 전화가 엄청 와있길래 뭔가 했더니 철구? 뭔데 이건 또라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철구는 너무 죄송하다. 마지막으로 죄송하다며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거듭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두 세인 철구는 과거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로 활동했으며 은퇴를 선언한 뒤 인터넷 방송인으로 전업했습니다. BJ 철구는 장애인 비하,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비하 발언, 노무현 전 대통령 비하, 여성혐오 발언, 흡연 방송, 성추행 논란, 과격한 행동 등으로 수차례 인터넷 방송 서비스 업체에서 방송정지 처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BJ 철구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폄훼해 공분을 산 바 있습니다. 당시 철구는 한 시청자로부터 별풍선 오백십팔 개를 받자 오백십팔 개 폭동개라고 말했습니다. 폭동은 일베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비하할 때 사용하는 표현으로 알려졌습니다. BJ 엄상용과 퀴즈게임을 진행하면서 고노무현 전 대통령을 비하하는 퍼포먼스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당시 방송에서 노 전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에서 투신한 것을 빗대 의자에서 뛰어내려 사망하는 듯한 고인 모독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또 철구는 한 시청자의 질문에 쓰레기통에 들어가서 거기 냄새 맡으면서 살고 평생 방구석에 맥스칠하면서 결혼도 못하고 매일 기초수급금 받으면서 도시락이나 먹어라라며 기초수급자를 비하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으로 그는 칠 일간 방송 정지를 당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그는 온라인 게임에 참여한 여성들로부터 반응이 없자 여성 비하적인 욕설을 사용했고 그때도 이용정지 칠 일의 시정 요구가 의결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철구는 순간의 화를 이기지 못하고 심한 욕설을 하게 됐고 비속어에 대한 시청자의 반응이 좋아 욕설까지 하는 무리수를 뒀다는 내용과 재발 방지를 약속하는 의견 진술서를 방심위에 제출했습니다. 지난해에는 군인 신분임에도 불구 필리핀 도박장에서 카지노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와 관련 철구는 일 년 전에 외질혜가 우울증 약을 먹을 정도로 힘들어했다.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자고 했고 호텔 밑에 있는 카지노에 가게 됐다. 일반인이 여행 가서 카지노 하는 게 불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나를 알아봤고 기사도 뜨고 불륜설까지 나왔다. 당시 외질혜는 호텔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BJ 철구가 외질혜를 향해 가슴이 작다. 너를 보면 엑스엑스가 되지 않는다. 못생겼다. 등의 막말과 욕설을 하고 머리를 잡아 당기는 등의 모습은 방송을 통해 여러 차례 공개됐습니다. 최근에는 아내 외질혜와 이혼 절차를 밟으러 간다는 영상을 촬영했으나 조작이라는 것이 밝혀져 거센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숱한 논란에도 그의 인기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군대에서 제대한 이후에도 마니아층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현재 백오십삼만 명에 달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